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최한뫼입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질문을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얼굴에 주름이 있어도 보조개 가능할까요? 자, 주름은 종류가 많습니다. 제일 많은 거는 이렇게 팔자주름, 그리고 많이 웃는 분들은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죠. 마리오넷 주름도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주름이 이렇게 입가 주름이 연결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볼을 따라서 잔주름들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주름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보조개 시술이 가능할까? 이렇게 많이 질문해 주시는데요. 저는 답변 항상 이렇게 드립니다. 가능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가능합니다. 다만 어떤 분들한테 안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팔자가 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강민경 보조개 또는 강한나 보조개, 이런 보조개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팔자랑 원래 연결되는 가상의 연장선상에 만드는 게 강민경 보조개인데요. 근데 팔자가 길어버리면 어떤 점을 찍더라도 팔자주름 연장이 돼버려요. 팔자가 이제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 팔자 주름과 연결될락 말락 하는 게 포인트인 보조개 같은 경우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팔자 주름과 꺾이는 부분에 만들어서 마치 가상의 이제 선에 연결되지 않아야지 그 보조개가 완성이 되는 건데요. 주름 끝에 보조개가 있어버리면 오히려 그 주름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입꼬리 쪽에 만약에 주름이 생기면서 팔자랑 이 입가 주름이 연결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마치 이렇게 넓게 패이면서 약간 이제 우리 원숭이 얼굴처럼 이렇게 주름이 깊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가 가장 그런 좋지 않은 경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팔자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특정 보조개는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입가주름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소주름 보조개라고 하죠. 입꼬리 보조개는 굉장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마찬가지로 이 주름을 강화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자연스럽게 보이던 주름이 깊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름과 연결될 수 있는 위치의 보조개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런 경우는 당연히 볼 보조개를 한다면 전혀 문제가 안 될 겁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게 발생을 합니다. 우리 주름의 위치에서부터는 보조개는 꽤 많이 떨어져야 됩니다. 그거를 너무 가깝게 잡아버리면 이 주름이 꺾여버려요. 어떻게 하냐, 팔자주름하고 너무 가까이 잡아버리면 팔자주름이 꺾여서 마치 가로주름이 생긴 것처럼 보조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주름이든 간에 이 주름과 거리만 둘 수 있으면 그 보조개는 다 가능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쩔 수가 없게 이 주름하고 가까이 있는 보조개 만들고 싶다, 굉장히 리스크가 올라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리스크를 부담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많이 떨어뜨려 말씀을 드리고요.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하기 전에 모양을 잡아봐야 돼요. 어떤 보조개든 간에. 그냥 어떤 분들은 요즘 포샵도 잘 하시더라고요. 포샵으로 보조개를 찍어서 오시는 분도 계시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라인을 잡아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쌍꺼풀 수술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보조개 수술, 쌍꺼풀 수술하고 굉장히 비슷한 수술인데 이렇게 얼굴에서 라인을 잡아봐야 돼요. 그래서 이 라인을 잡았을 때 기존 주름과 또는 얼굴형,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우리가 스마일 할 때 웃을 때 살짝 들어가는 볼의 라인이 있습니다. 이 라인이 생긴 이유는 앞쪽에 움직이는 얼굴과 뒤에 움직이지 않는 얼굴의 경계선상이 보통 생기게 되는데, 이 라인을 잘 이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라인을 잘 이용하면 작은 힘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만큼 보조개 만들 수가 있지만, 이 라인을 잘 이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자칫하면 보조개가 두 개로 잡히거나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또는 주름을 새로 만들 수도 있고 있는 주름을 강화시킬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감안하고 결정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름이 있는 분도 보조개 시술은 가능합니다. 다만 몇몇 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특정 보조개는 피해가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을 받을 당시에는 팔자주름이 없어서 그 라인의 보조개를 만들었는데 살다 보니까 노화라든가 이제 팔자주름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럼 그 라인하고 이제 겹쳐서 보조개가
굉장히 맞는 말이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팔자주름과 연결될 수 있는 우리 강민경 보조개 같은 경우는 사실은 꽤 많이 떨어뜨려 놔야 돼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 자체가 자꾸 입꼬리가 좀 올라가는 효과를 원하시기 때문에 팔자주름하고 가깝게 계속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가상 연장선상을 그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뭐 10년, 20년 뒤에 얼굴 어떻게 될지는 사실 100% 예상하기 어렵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어느 주름이 연결될 수 있을 만한 위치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특히 팔자주름과 연결될 수 있는 위험이 있는 보조개는 좀 많이 떨어뜨려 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나중이 되면 굉장히 희미해지겠죠. 희미해지게 된다면 그 주름에 큰 영향을 주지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가장 정확한 건 상담 받아보셔야겠죠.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